불수감을 재배하기 가장 좋은 온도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?
잘 성장할 수 있는 온도는 15도에서 35도 이내입니다.
500평 공간에 몇 주가 심어져 있죠?
지금 100주 있습니다.
한 나무에 몇 킬로 정도 열리게 됩니까?
조금 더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한 100kg까지도 나온다고는 하는데 보편적으로 한 40kg 정도 평균.
지금 이게 딱 적당하게 큰 열매입니까?
그러죠. 이 정도가 지금 한 700g 평균 정도 사이즈 되겠죠.
수확 시기는 뭘 보고 판단하시나요?
색깔을 보고 12월 말부터 2월까지입니다.
몇 년생 정도부터 열매가 본격적으로 달리던가요?
3년생부터 열매가 달리기 시작합니다. 3년째는 거진 꽃을 다 따줘 버립니다. 이 나무가 좀 어리기 때문에 나무 좀 크라고 3년째는 대부분이 열매를 달지는 않습니다.
이게 기본적으로 물을 좋아하는 나무인가요?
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나무고 속성수고 빨리 큽니다. 근데 이제 대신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
영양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?
퇴비 주고 비료 주고 입면식으로 잎에 한 번씩